자, 11번 보겠습니다. 3D 스캐닝의 개념에 대한 설명 중 틀린 설명은 무엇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2번에 보시면 생성된 데이터는 후처리 과정을 통하여 3D 모델이 생성이 가능하며 최종적으로 3차원 프린트는 가능하나 machining 가공이 불가능하다 그랬는데, 자, 스캐닝을 하게 되면 프린팅도 할 수 있고 가공도 가능하게 됩니다. 11번은 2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12번 보겠습니다. 레이저 기반 삼각측량의 3차원 스캐너의 설명에 해당되는 것은 그랬습니다. 자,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2번은 대상물에 변형이 된 패턴을 카메라로 측정하고 모서리 부분들에 대한 삼각측량을 3차원으로 계산한다. 자, 이 부분은 패턴 이미지 기반의 삼각측량 3차원 스캐너가 되겠고요. 자, 그리고 3번하고 4번은 TOF 방식의 레이저 스캐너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자, 13번. 삼각측량법은 광 패턴 방식 및 라인 레이저 방식에서 측정 대상물의 좌표를 구하는 방식이다. 대상물의 레이저 빔의 한 점이 형성될 때 레이저 헤드의 측정부 그리고 대상물 사이의 삼각형이 형성되고, 자, 무슨 법칙을 적용해서 거리를 구하는 방식인가 그랬습니다. 자, 이거는 사인 법칙이 정답이 되겠죠. 자, 14번 보겠습니다. 이동식 3D 스캐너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자, 2번에 보시면 스캔하는 도중에 스캐너 혹은 피측정물을 이동할 수 없는 방식의 스캐너를 일컫는다 그랬는데, 이동식이기 때문에 자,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이동할 수 없는 방식의 스캐너는 고정식 3D 스캐너가 되겠죠. 자, 15번. 주로 광 패턴 방식에서 패턴의 모서리를 카메라로 한꺼번에 측정하기 때문에 발생하는 특정 데이터는 무엇인가 그랬습니다. 자, 점군이 되겠죠.